소년, 일거리 찾고 있지? 지금 할 일은 이거.
에?
권위 있는 잡지의 원고 집필.
하지만 저는
장르는 상관없어. 실종, 예언, 인신매매 등 애들이 좋아할 만한 얘기면 돼.
아빠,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좋아, 해야지. 간다!
케이짱한테 들었어. 새 어시스턴트가 온다고. 난 나츠미야. 만나서 반가워. 으아, 이제 자살한 일은 안 해도 되겠어. 가장 원하는 회사입니다. 가장 원하는 회사입니다. 가장 원하는 회사입니다. 원하는 일지망 회사라고요.
입니다. 미안, 필요 없어. 아, 거보라고 호다카 형. 호다카 형, 우리 누나 좋아하지? 저기 말이야. 애매하게 구는 남자가 제일 나쁜 거야.
그, 그런가?
연애하기 전엔 똑 부러지게. 연애되면 애매하게. 그게 기본이지.
나기 선배라 불러도 돼?
나기, 바이바이. 또 만나.
B. 아메, 잘 있었어? 그랬어? 착하네.